수서역 700m, 월세 8만원대, 큰 평형수도 있는 APT. 안녕하세요. 당신 근처의 재테크 당근재입니다. 수서역 700m인 아파트이고 미친입지의 아파트에서 월세 8만원대에 지낼 수 있는, 그리고 내 보증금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체크할 부분 놓치지 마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입지는 서울시 반고개로 165, 강남에 속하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표시된 곳은 2029년에 신세계백화점 수서역점이 예정된 곳이기도 한데요. 수서역까지는 약 700m, 신세계백화점 수서역 예정지까지는 약 500m 정도 합니다. 강남에 속하지만 수변공원을 연결하는 생태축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수서역 SRT와 GTX-A 노선의 교통의 편리함까지 있습니다. 입지는 정말 좋죠. 오늘의 아파트는 LH 수서열단지 행복주택 예비입주자 모집입니다. 모집 공고일은 24년 3월 8일이고 신청 자격의 기준이 되는 날짜이기 때문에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행복주택은 보통 크기가 작은데 이번에는 다양한 평형이 나왔습니다. 14A 기준으로 보증금 약 4.9천에 월세 20만원인데요. 보증금을 증액해서 보증금을 약 6.9천으로 한다면 월세는 85,000원입니다. 강남의 역세권 아파트인데 보증금도 저렴하고 월세도 8만원대라니 정말 너무 좋죠. 신혼부부는 조금 더 큰 평형인 44A를 지원할 수 있는데요. 보증금 증액을 통해서 보증금 약 2.4억에 월세 약 28만원으로 이 보증금은 전세대출이 가능해서 저렴함 전세의 월세를 부담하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일반 개인에게 전세를 하면 보증금을 떼일까봐 신경이 쓰이는 것이 제일 전세를 할 때 걱정이 되는 부분이지만 LH의 보증금은 LH에서 보증금을 관리하므로 보증금에 대한 안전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평면도입니다. 14A는 원룸형이지만 아파트에 속한 엄연한 아파트이며 26A는 14A의 확장 버전으로 넓이가 더 넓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44A는 신혼부부가 지내기에 좋은 침실이 두 개나 있어서 아이가 한 명 있는 가족 같은 경우에도 지내기에 큰 어려움이 없는 구조입니다. 나머지 타입은 당근재 카페의 첨부 파일을 참고해주세요. 신청 자격입니다. 먼저 대학생은 재학 중 또는 입복학 예정이라면 지원이 가능하며 청년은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이고 총 5년 이내 직장 생활을 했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퇴직을 했어도 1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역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 또는 만 6세 이하의 자녀가 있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혼인 예정이라면 청첩장 등을 통한 혼인 증명이 가능하면 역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소득 조건이 있는데요. 1인 기준 세전월 약 418만원 이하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반 신혼부부의 경우는 한 달 소득 약 600만원 이하, 맞벌이는 약 700만원 이하로 소득 기준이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 신청일자입니다. 24년 3월 19일 3월 20일 10시 17시 사이에 LH 청약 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24년 3월 19일 LH 남부권 주거복지지사에서는 만 65세 고령자에 한해서는 방문 접수가 가능한 점도 체크하세요.
LH는 무주택자라면 일정 조건만 충족하면 지원이 가능한 국가가 주는 혜택이 강한 주택입니다. 강남에서 저렴한 금액에 보증금 떼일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LH 임대주택 신청 자격이 되신다면 청약통장 등이 사용되는 것도 없어서 잃을 것이 없기 때문에 신청해보시고 추후에 입주 여부를 결정하셔도 좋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최선의 선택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 근처의 재테크 당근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